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자, 오늘 크리스탈 신소재 알아볼 건데요. 최근 가파른 상승으로 핫한 종목이죠. 자, 이 크리스탈 신소재, 일단 이 중국, 자, 중국계 기업인 건 다들 알고 있으실 거예요. 한국에 상장되어 있는 이 중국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역시나 이 대표자도 중국인이고요. 어, 일단 오늘 자, 금요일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상승하고 있는 이유 살펴보자면 이 전기차, 바로 이 전기차 판매량이 급증하면서 이 흑연, 자, 흑연 경쟁력이 심해지고 그에 따라서 이 흑연이 귀해지니까 어, 비싸질 거다, 이런 전망으로 흑연 관련주들이 상승 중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전기차 한 대당 평균적으로 이 배터리에 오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의 이 흑연이 들어간다고 해요. 지금 이 전기차 계속 판매량 늘고 있는데 흑연이 부족하니까 이 관련주로 판단된 크리스탈 신소재가 오른다는 뜻이에요. 자, 이 크리스탈 신소재 그래핀, 자, 그래핀 관련주로 알려져 있죠. 자, 그리고 그래핀 같은 경우는 이 흑연, 흑연으로 만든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오르고 있는 건데 이거 조금 잘못된 생각이에요. 자, 이 크리스탈 신소재 흑연을 만들고 판매하는 기업 아니고 이 그래핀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이 흑연을 사와서, 자, 이 크리스탈 신소재에서 흑연을 사와서 이 흑연으로 그래핀을 연구하고 이 그래핀 유사물질, 자, 그래핀이라고 말하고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뭐 지금 단층 그래핀이 아니더라도 이 세계 법에서는 이런 그래핀 유사물질도 그래핀으로 분류를 할 수 있어요. 제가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면 조금 어렵고 복잡하실 수도 있으니까 어, 쉽게 이해하시려면 지금 이 흑연, 자, 흑연 관련주로 오르고 있는 거, 이 세력들, 자, 세력들이 뭐 이 재료 저 재료 엮어서 올리는 중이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왜 뜨고 있어요? 이 그래핀 관련주로 자, 각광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자, 여러분들은 이 그래핀, 자, 그래핀이 뭔지 정확하게 알고 있으신가요? 어, 이걸 아셔야지 왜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작전주, 자, 세력들의 작전주인지 조금 더 이해가 가실 거예요. 어, 제가 갑자기 과학 공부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 자, 빠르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잠깐만 집중해 주시고요. 이 그래핀이 뭐냐면 바로 이 차원, 자, 나노 탄소 소재, 자, 나노 탄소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굉장히 얇은 흑연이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어, 당연히 얇다 보니까 가벼울 수밖에 없고 잘 휘어요. 자, 그런데 이 그래핀 같은 경우는 이 강철, 자, 강철보다 무려 이백 배가 기계적으로 강하고 이 반도체에 쓰이고 있는 실리콘, 자, 실리콘보다 이 전자 이동도가 백 배 빠르고 이 구리에 비해서는 열 전도도가 무려 열세 배나 높은 엄청난 신물질인 거죠. 자, 그래서 이 그래핀이 꿈의 신소재라고 불리고 있는 거예요. 이 꿈의 신소재라는 뜻이 정말 뛰어나서 그런 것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자, 현재 과학 기술력으로는 이 구현, 자, 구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꿈의 신소재라고 불리는 거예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그래핀, 자, 그래핀이라는 거를 대량 생산하고 상용화하는 게 어, 사실상 지금 기술력으로는 자, 불가능에 가까워요.
현재 제품으로 나오고 있는 이 그래핀, 자, 제품으로 나오고 있는 그래핀 제품들은 대부분 이 광고, 자, 전부 다 광고용이고, 이 그래핀 제품이라고 해도 그래핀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다른 제품이랑 섞어서 이 첨가제 용도로 조금씩 적용된 정도일 거예요. 뭐 당연히 진짜로 이 그래핀을 대량 생산하고, 자, 대량 생산하고 적용이 가능하다면 뭐 휴대폰, 자, 휴대폰이나 뭐 자동차, 뭐 방탄, 어, 방탄복 이런 고강도지만 가볍게 만들어야 하는 모든 물질들의 사용이 가능하니까 진짜 엄청난 거죠. 어, 만약에 크리스탈 신소재가 이거 그래핀, 자, 불량 없이 대량 생산하고 실생활에 결합할 수 있게 만든다면 지금 주가는 말이 안 돼요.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그래핀이라는 걸 진짜로 만들었다면 지금 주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뭐 열 배가 아니라 백 배, 어, 백 배 이상 더 올라야 돼요. 최근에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가장 관심을 받고 있는 뉴스가 이거죠. 바로 자, 신형 그래핀 개발. 자, 이거 크리스탈 신소재에서 이 신형 그래핀, 자, 단층으로 된 신형 그래핀 개발한 거 아니고 어, 그냥 고품질의 이 그래핀 용액 개발에 성공한 거예요. 자, 위에서 말씀드렸던 그 고강도의 가벼운 그래핀이 아니라 유사 물질. 자, 유사물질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현재 세계 법으로도 이런 거, 자, 유사물질들도 그냥 그래핀, 자, 그래핀으로 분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핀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고요. 어, 당연히 뭐 일반 물질들보다는 그래핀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성능이 좋겠죠. 그런데 딱 주가를 끌어올릴 재료 정도고 이 신형 그래핀 용액으로 매출을 증가시킬 정도지, 와, 진짜 신형 그래핀 만들었다고 주가 미친 듯이 날아가겠네, 이런 재료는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잘 모르고 봤을 때는 당연히 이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주식 엄청 사고 싶게 만들어지죠. 자, 바로 그게 세력의 의도라는 거예요. 계속 주가, 이 뉴스 등, 이 그래핀 같은 뉴스들, 호재들 뉴스로 부각시키면서 끌어올리는 거예요. 그러한 결과 어떻게 됐어요? 지금 주가 엄청나게 급등했죠. 자, 이런 거 말고도 크리스탈 신소재, 이 세력, 자, 세력의 의도는 너무 많이 보이고 있어요. 자, 이 백 퍼센트 작전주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끝은 어떻게 될지 다들 알고 있으시겠죠? 어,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주식시장에서 자, 수익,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무조건 정보예요, 정보. 어, 이 A라는 기업이 어떠한 사업, 자, 어떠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지, 실적 발표는 언제 하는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사업 성과는 어떤지 무조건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오르니까 따라 사고 떨어지니까 파는 건 지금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죠. 만약에 내가 산 A라는 주식이 이유도 없이 막 떨어져요. 어, 그런데 뭐 뉴스, 자, 뉴스도 안 나오고 왜 떨어지는지 모르는데 계속 떨어져요. 그러면 불안해서 파실 거잖아요. 어, 그런데 이미 나는 재료를 알고 매매를 했다, 이 정보들을 알고 매매를 했다. 그러면 지금 뉴스 없이 떨어지는 거 일부러 주가 누르는 거다, 곧 다시 급등 나온다 생각하고 버틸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미리 정보를 선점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투자하려는 기업의 신사업이나 뭐 진행 중인 사업 과정 공개, 이 실적, 자, 실적 발표일 등 이 스케줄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어, 만약에 A라는 기업이 있는데 뭐 며칠에 이거에 대한 발표회가 있다. 그런데 현재 주가는 아무 변동이 없다. 그렇다면 매수 타점이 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 발표일에 부각되면서 주가가 상승하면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수익이고 안전 투자인 거죠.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고 있는 건 이 A라는 주식이 갑자기 급등을 해요. 거래량도 계속 실리고 막 움직여요. 당연히 사고 싶죠. 그런데 이 뉴스까지 나와요. 뭐 특징주, 자, 특징주 하면서 어떤 것 때문에 부각받아서 상승 중이다, 이런 거 나오면 그때 따라 사죠. 이미 정보 알고 미리 들어간 사람들 팔 때 돼서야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시다시피 기업 일정, 뭐 며칠에 어떤 기업이 임시총회를 하고 사업을 발표하는지, 아니면 뭐 액면 분할이나 유상증자, 무상증자 어떤 기업이 언제 진행하는지 다 정리해놓은 자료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당연히 실적 발표, 자, 보시다시피 실적 발표 일자도 정리해놨고요. 이 칠월부터는, 자, 칠월부터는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작일인 거 아시죠? 무조건 미리 받아보시고 이 준비하셔야 돼요. 이렇게 정리해놓은 자료들만 가지고 있어도 자, 혼자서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을 거예요. 위에 보시면은 제 번호 보이실 텐데, 자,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자, 정보, 정보라고만 남겨주시면 어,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정보라고만 남겨주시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제가 지난번에 이제 크리스탈 신소재 영상 찍어 올려드릴 때 이 세력들, 자, 이 세력들이 물량 받아먹는 모습 나왔고 조만간 급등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당연히 주가가 상승하는 건 좋은 일이지만 이 세력이 만들어낸 급등은 작전의 막바지를 향해 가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다는 뜻은 이러한 급등 이후에 가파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뜻이겠죠. 제가 영상 속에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본격적으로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크리스탈 신소재 이 십삼일날 상한가, 다음날 급등 이어서 금일 또한 급등 보여주고 있죠. 자, 주식시장에서 이유 없는 상승은 없어요. 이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 뭐 그래핀, 자, 신형 그래핀을 개발했다던가 아니면 이 그래핀을 뭐 대기업들, 자, 대기업들의 납품을 시작했다. 그래서 매출이 증가 중에 있다. 이러한 뉴스들로 급등이 나와야 하는 거죠. 하지만 그러한 중요한 내용들 없이 그냥 이 관련주, 뭐 그래핀 관련주, 뭐 흑연 관련주 이런 것들로 상승을 만들어낸다는 건 상승을 주도하는 집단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재탕 뉴스 등으로 상승, 이건 바로 작전, 이 작전의 막바지를 뜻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 크리스탈 신소재, 자, 신규 매수, 이 신규 매수는 추천드리지 않고 있는 자리예요. 어, 당연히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이 고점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는 거기도 하지만 이 크리스탈 신소재 수상한 모습이 너무 많이 보이기 때문이에요. 이 작전주, 자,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작전주로서의 모습이 너무 많이 보인다는 건데 왜 그런 건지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제가 괜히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이 세력들의 놀이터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일단 기업부터가 이 중국계 기업이잖아요. 뭐 중국을 폄하하는 게 절대 아니라 그만큼 국내 주식보다 거래소의 눈을 속이기가 쉽다라는 거죠. 당연히 재료들 또한 중국과 엮어서 올리기도 좋고요. 최근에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관심을 받은 게 뭐예요?
이 신규 그래핀을 개발했다 이런 내용들 말고 가장 최근 호재를 띄운 게 바로 이거. 자, 사우디 친환경 신도시 건설 프로젝트인 이 네옴. 자, 네옴의 아시아 첫 전시회가 한국에서 열린다는 소식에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올랐었죠. 이게 도대체 뭐길래 자, 크리스탈 신소재가 관심을 받으면서 올랐을까요? 이 크리스탈 신소재는 인프라의 기초인 전력 사업 중에 이 고품질 케이블에 들어가는 핵심 원재료인 이 합성, 자, 합성 운모를 생산하고 있어요. 자, 과거에 이 고품질 합성 운모, 자, 소재 부문 중점 추진 기업으로 단독적으로 선정돼서 이 중국, 자, 중국 정부의 지원금을 받은 이력이 있어서 이 네옴시티 관련주로 엮여 있는 상황인 건데, 뭐 크리스탈 신소재가 이 네옴시티 사업에 참여한다 이런 거 발표했던 적도 없어요. 어, 그냥 현재 상황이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겠다 하는 이런 기대감, 자, 기대감 때문에 오르고 있는 중인 건데, 뭐 결국 이런 뉴스들도 뭐 엄청난 호재 아니고 이재료 저재료 엮어가면서 올리고 있는 거예요. 어, 그만큼 지금 이 세력들, 이 세력들이 뭐가 됐든 간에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발악하고 있다는 거죠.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릴 때마다 앞에서 드렸던 말이 뭔지 조금씩은 이해 가실 거예요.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자, 중국, 이 중국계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주력 사업으로 삼는 이 그래핀, 그래핀 또한 이 중국이 주력 사업으로 연구 중인 소재고요. 과거에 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자, 사우디, 이 사우디의 방문에 나서면서 이 중국과 사우디가 자, 이때 수십 건의 투자협정을 체결한 이력이 있어요. 그때 이 크리스탈 신소재 또한 중국과 엮여서 기대감으로 상승을 보여줬던 적이 있고요. 자, 이번에도 이 네옴 프로젝트 재탕 뉴스로 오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 말고도 어 제가 계속 보여드렸던 이 흑, 어, 뭐 흑연, 흑연 관련주다, 뭐 이런 그래핀 관련주다, 이런 것들 다 그냥 재탕 뉴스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만 들어봐도 뭔가 이상한 게 안 느껴지시나요? 어, 제가 지금까지 드린 말만 정리해서 봐도 이 크리스탈 신소재는 확실한 작전주인 거를 이제는 아셔야 해요. 물론 최근에 나오고 있는 내용들이 호재기는 호재예요. 자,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내용들, 자, 그래핀 관련으로 주가 끌어올리고 추가적으로 이재료 저재료 다 붙여가면서 주가를 이제 급등시키고 마지막에 패대기 칠 준비하려는 걸로밖에 안 보인다는 거예요. 뭐 지금까지는 상황이 딱 맞아떨어져요. 이재료 저재료 붙여가면서 결국 급등을 만들어내긴 했죠. 어, 추가적인 호재 뉴스 나온 거는 없이 관련주만 띄우고 있어요. 제가 하는 말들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내용들을 봐보자면, 자, 이게 왜 세력주고 작전주고 지금 주가를 억지로 끌어올리는 중이다, 이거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내용들을 봐보자면, 제가 이 사우디의 네옴 프로젝트 때문에 지금 크리스탈 신소재 특징주 띄우면서 오르고 있는 중이다, 이런 거 말씀드렸었죠. 자, 그 다음 뉴스 한번 봐보시면 어, 사실 이번 사우디의 네옴 프로젝트는 기대감만 가지고 있는 크리스탈 신소재보다 올라야 한다면 이 엘지전자, 로보스타가 올라야 되는 게 맞아요. 지금 이 사우디 네옴시티 프로젝트에 뭐 가전, 티비, 로봇 등 이 사업 기회 확보 주문을 한 엘지전자, 로보스타가 더 관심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뭐 이 엘지전자나 로보스타 아무 움직임 없었어요. 이거 네옴 프로젝트 주가가 오를 만한 호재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크리스탈 신소재는 이 뉴스 나온 날 급등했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주가 상승 주도하는 집단, 이 세력들, 무조건 있다라는 거예요. 어, 굳이 현재 뭐 이런 재료들 저런 재료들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어, 당연히 이 세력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 비싸게 팔려고 그러는 거죠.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개발한 이 신형 그래핀, 자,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엄청난 기술의 그래핀 아니고 신형 물질이에요. 어, 그냥 첨가제 정도인 건데 어, 물론 호재긴 하지만 이 정도 상승 나왔으면 충분히 해먹은 재료인 거예요. 자, 그리고 당연히 뭐 그래핀 관련주나 뭐 네옴, 자, 뭐 네옴 관련주, 흑연 관련주 이런 것들도 그냥 결국 주식시장에서 관련주로 주가 올릴 정도의 재탕 뉴스인 거고요. 그렇다는 뜻이 뭐겠어요? 자, 조만간 이 작전, 이 세력들 작전 끝내고 어, 대주주 대량 매도와 함께 주가의 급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안 그래도 이 크리스탈 신소재 앞뒤가 안 맞는 이상한 일들이 몇 번 더 있었어요. 어, 뒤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제가 이렇게 영상 분석해서 올려드려도 그래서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어, 당연히 현재 상황에서, 자, 현재 자리에서 신규 매수에 들어가기에는 리스크가 크다 보니까 이 신규 매수 같은 경우는 비추천 드리고 있고요. 어, 이미 크리스탈 신소재 보유 중이신 분들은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자, 제 번호, 어, 제 번호로 크리스탈 신소재 평단가, 자, 평단가만 남겨주시면 어, 제가 언제 팔아야 하고 언제 물타기 하면 되는지 이 매매 전략, 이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꼭 남겨주시고요. 어, 지금 주식시장이 이 정보가 굉장히 중요해요. 정보. 정보 없이 매매하다가는 수익을 볼 수가 없는 구조예요. 어, 만약에 내가 크리스탈 신소재를 샀는데 이유도 없이 떨어지면 무서워서 팔게 되죠. 어, 그런데 내가 오를 이유를 알고 있었다면 떨어져도 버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크리스탈 신소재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현재까지 어떤 성과가 있고 어디가 적정 가격이고 어디서는 사야 하고 팔아야 하는지 이 분석해 놓은 자료 어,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자, 숫자 일 번, 문자 일 번이나 뭐 크리스탈 신소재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꼭 남겨주시고요. 자, 계속해서 한번 보시면 이미 이 주가는 상단 부근 박스권, 자, 현재 보이는 이 박스권을 돌파한 상황이에요. 지금 이 크리스탈 신소재 패턴이 박스권에서 물량 모으다가 올리고 어, 다시 조정 준 다음에 박스권에서 물량 모으다가 올리고 어, 이런 상황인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부터는 이런 모습이 아니라 이 조정, 자, 큰 급락이 나올 확률이 더 커요. 그게 아니라면 물량 한 번 더 받아먹기 위해서 이 전에 있던 박스권까지 다시 조정 주겠죠. 자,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올릴 거예요. 지금 이 크리스탈 신소재 가지고 있는 분들은 만약에 현재 구간에서 자, 조정이 나왔는데 어, 주가가 이 전에 있던 상단 부근 박스권에서 멈춰 있다. 어, 그때는 매도를 안 해도 돼요. 다시 한번 이 상승이 나올 거라는 뜻이니까요. 자, 하지만 지금 자리부터 이 조정 없이 상승이 계속해서 나온다. 어, 그때는 무조건 매도해야 됩니다. 매도. 작전의 끝은 밑바닥인 걸 다들 아실 거예요. 이런 리스크가 있는 종목을 매매할수록 결단을 빠르고 확실하게 해야 한다는 말이고요. 그렇다고 또 크리스탈 신소재가 이 매출도 없는 부실 기업이냐? 그건 또 아니에요. 자, 지난 일 분기 영업이익 삼십칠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이 팔십 퍼센트 증가했고, 이 매출 또한 자, 백오십팔억 원. 자, 매출 또한 백오십팔억 원으로 전년 동기에서 이 이십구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어요.
이 부채, 자, 부채 비율 또한 적어서 어, 재무적으로는 굉장히 건전한 회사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좋은 기업으로 판단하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그렇게 좋은 기업이라면 이 크리스탈 신소재 그동안 왜 쭉 우하향하다가 이제서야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거겠어요. 이 세력들이 밑에서 이 매집 끝났다는 거죠. 어, 물량이 이 밑바닥에서 다 받아 먹었다는 거예요, 이미. 자, 그렇다는 뜻은 이 세력들, 자, 세력들은 어느 구간에서 던져도 수익권이기 때문에 손실을 볼 수가 없는 구조예요. 이 개인 투자자들 겁 주면서 주가 패대기 치고 그때 물량 받아먹고 다시 올려도 손해를 안 보는 상황이라는 거죠. 어, 그만큼 이미 계획까지 완벽하게 끝난 상황일 거예요. 그리고 이거 크리스탈 신소재, 자, 대주주, 그러니까 이 대표죠, 대표. 이 대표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주가가 급등하니까, 자, 급등하니까 이때 매도했어요, 매도. 어, 이거 바로 밝힌 것도 아니고 거래소에 뒤늦게 밝혔어요. 이 그래핀, 자, 그래핀이라는 게 엄청 뛰어난 건데 어, 정말 대표가 허상이 아니고 현실이라고 생각한다면 이때 왜 매도를 해요? 더 오를 때까지 기다렸겠죠. 자, 팔았다는 뜻이 뭐겠어요? 이 대주주, 자, 대표가 매도한 구간이 어, 자기도 왜 이렇게 오르지? 왜 이렇게 오르나 팔아야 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지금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기업이 대표도 모를 만큼 불안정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피해보는 분 없이 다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서 이 영상으로 상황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 거고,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그만큼 지금 확실한 판단을 내리기가 어려운 기업이라는 거예요. 이 신형 그래핀이라는 큰 호재도 있고 이 중국계 기업이라는 불안감도 있으면서 어, 대주주가 계속 매도까지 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어, 일단 당분간은 이 종목에 있어서 이 장기 투자, 자, 장기 투자하기보다는 비중을 낮춰서 이 단기, 단기 매매로서 수익을 가져가는 게 현명한 투자 방식이 될 것 같다, 이렇게 판단된다는 거예요. 당연히 크리스탈 신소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자, 저희가 알고 있는 그래핀에 가장 적합한 그래핀을 연구하고 개발한 후에 상용화시키면 지금의 시가총액이 말이 안 되긴 해요. 훨씬 크게 올라야 하는 기업이긴 한데 어, 그거 만들면, 이거 만들면 뭐 전기차 배터리나 자동차 어디든 다 사용할 수 있어요. 자, 하지만 지금 보여준 모습만 봐서는 이번에도 이 크리스탈 신소재의 그래핀도 다시 허상으로 돌아갈 것 같다, 이렇게 판단된다는 거죠. 물론 제 생각이 틀리면 오히려 좋은 거예요. 어, 진짜로 이 그래핀이라는 게 세상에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어, 그러면 지금 당장 우리 주식의 수익보다 훨씬 발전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뭐 그럴 확률보다는 지금은 그냥 이 세력, 자, 세력들의 이 작전 재료 정도로밖에 안 보인다는 거죠.